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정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좀 저렴한 차량을 준비해봤는데요. 오늘은 조금 스포티한 아, 젊은 분들이 좋아할 만한 차량 한 대를 갖고 나왔습니다. 제가 오늘 갖고 나온 차량 바로 이 앞에 있는 흰색 색상이 정말 잘 어울리는 현대 더뉴 벨로스터 일 점 육 지디아이 차량인데요. 이 차량 스펙부터 간단히 설명드리면은 이천십이 년식 모델에 주행거리 십칠만 천 킬로미터 달린 단순 교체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거기에 저희가 좋아하는 말이 있죠. 이력까지도 정말 깨끗한 차량입니다. 특별 이력, 침수 화재 이력도 없는 차량이고요. 거기에 렌트리스 영업용으로 사용되지 않은 정말 이력 면에서는 정말 깨끗한 차량인데요. 일단 외관부터 한번 둘러보시죠. 앞으로 보셨을 때 전체적으로 지금 흰색 색상이 정말 잘 어울리고요. 그 다음에 범퍼, 그 다음에 본넷 상태 전체적으로 되게 스포티하고 그 다음에 깔끔합니다. 근데 좀 아쉬운 건 이 헤드라이트예요. 헤드라이트가 살짝 바라긴 했지만 그래도 아까 전에 라이트를 한번 켜봤는데 전체적으로 뭐 시인성에서는 나쁜 면, 나쁜 편은 아닙니다. 그냥 누렇게 살짝 떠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옆으로 보시면은 휠까지 깔맞춤이 지금 돼 있습니다. 예, 흰색으로 지금 들어가 있고요. 상당히 스포티하지 않나요? 예, 젊은 분들이 되게 좋아할 만한 그런 감성적인 휠이 들어가 있고, 거기에 타이어 같은 경우는 지금 앞 타이어는 지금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도어 트림 보시면은 도어 쪽에서 전체적으로 지금 문콕 기스 하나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 흰색의 블랙, 조금 뭔가 black and white로 정말 잘 돼 있고, 그 다음에 위에 보시면은 루프 승기까지 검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루프톱이 달려 있기 때문에 예, 선루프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세련된 느낌까지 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뒤로 보시면은 뒤에 휠도 상태도 상당히 양호하고요. 그 다음에 타이어 상태도 앞 타이어와 동일하게 거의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뒤로 봤을 때 뒤에서도 상당히 조금 독특하지 않나요? 이 차량이 좀 독특한 캐릭터 라인을 갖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지금 뭐, 어, 트렁크, 트렁크 부분이나 범퍼 상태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바로 제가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트렁크 열면은 일단 먼저 그물, 그물망도 있습니다. 그물망도 있고요. 그 다음에 트렁크 공간 상당히 깊숙이 빠져 있어요. 그래서 조금 불편할 수도 있겠지만, 어, 짐 실는 공간은 전체적으로 넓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요렇게 fastback 느낌으로 빠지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뭔가 영한 느낌 많이 들고 있, 있죠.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달려 있고요. 후방 센서까지 전체적으로 다 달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옆으로 보시면은 여기도 전체적으로 지금 여기는 또, 예, 여기는 투도어예요. 예, 투도어입니다. 여기도 보시면 전체적으로 지금 외관 상태에서는 뭐가 흠잡을 거 없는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문콕 기스 하나 없이 정말 관리 잘 된 외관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실, 외관 한번 살펴드렸는데 실내 한번 바로 들어가 보시죠. 네, 이렇게 실내 들어왔고요. 엔진 한번 걸었는데 일단 되게 조용해요. 예, 조용하고 전체적으로 지금 관리 상태도 이 정도면 정말 양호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옵션도 꽤 많은데요. 일단 전체적으로 옵션 하나하나 설명드리면은 일단 운전석 예, 운전석은 전동 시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예, 근데 조수석은 아쉽게도 예, 수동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의 제일 하이라이트 같습니다. 위에 보시면 이 파노라마 선루프, 예, 어, 정말 이런데 파노라마 선루프 달리기 힘들거든요. 거의 대부분 그냥 선루프로 달리는데 뒤까지 이렇게 마련돼 있어가지고 정말 개방감 하나는 끝내준다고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뭐 이쪽 보시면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달려 있고요. 그 다음에 핸들 보시면 핸들에도 전체적으로 옵션이 꽤 많아요. 일단 뭐 오디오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 그 다음에 핸즈프리 버튼, 그 다음에 트리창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과 그 다음에 뒤쪽에 보시면 스포티한 감성을 느끼기 위해서 paddle shift까지 달려 있습니다. 예, paddle shift 이쪽에 달려 있고요. 그 다음에 중간으로 오시면은 일단 씨디 플레이어 기능 들어가 있고요. 거기에 내비게이션도 탑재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까지, 예, 지시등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옵션에서는 부족한 거 안 느껴지고요. 그 다음에 dual full auto 에어컨, 아 듀얼은 아니네요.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열선은 운전석, 조수석 이 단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차량의 특이한 점, 스타트 버튼이 여기 빠졌다는 거예요. 예, 조금 뭔가 디자인 면에서는 좀 색다르다는 느낌이 들, 들죠. 네, 그 다음에 여기에 수납 공간 전체로 들어가 있고요. 어, 정말 관리 잘 된 차량이고, 그 다음에 시트 상태까지도 정말 조금 세미 버킷 느낌의 스포티한 느낌의 감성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차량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 차량 제가 일단 뭐 뒷자리는 한번 앉아볼게요. 네, 일단 뒷자리로 넘어왔습니다. 근데 제가 조금 지금 어, 숨이 좀 가파라졌는데 <laughs> 솔직히 이 차량은 뒷자리 앉는 거는 조금 부담이 있긴 합니다. 예, 타고 내릴 때 조금 문, 문도 좀 작아가지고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뭐 스포티한 감성이라고 느껴집니다. 그 다음에 머리 공간은 어, 조금 부족하긴 해요. 예, 무릎 공간은 그래도 나쁘진 않은데 머리 공간이 조금 흡사하다는 거, 그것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뒤, 뒤에 지금 시트도 뭐 뒤에 쓸 일이 많이 없겠죠. 예, 많이 안 써가지고 정말 깨끗한 시트 상태까지 유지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실내 공간 살펴드렸고요. 이제 나가서 이 차량 총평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저와 함께 이 앞에 있는 현대 스포츠카죠. 예, 스포티한 느낌을 물씬 풍기는 이 벨로스터 차량을 한번 전체적으로 살펴봤는데요. 일단 엔진을 한번 열었는데 어, 엔진 소리가 상당히 조용합니다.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조용하죠? 예. 확실히 뭐 천육백 씨씨, 뭐 엔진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지디아이 엔진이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정숙한, 예, 소리까지 유지하고 있는 엔진이라고 파악이 되고요. 이렇게 전체로 엔진룸까지 살펴봤는데 이 차량 스펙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이천십일 년에 등록, 등록된, 예, 이천십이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십칠만 천 킬로미터 달린 단순 교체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거기에 정말 깨끗한 이력까지 갖고 있는 현대 더뉴 벨로스터 일 점 육 지디아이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어, 일단 진짜 스포티하고요. 젊, 젊은 사람들이 되게 좋아할 만한 차량인데요. 만약에 이 차량 구매를 원하신다 하시면은 저희 위에 있는 여기 대표번호로 한번 연락주세요. 그럼 친절한 상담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항상 어, 전혀, 저렴한 차량, 좋은 차량들 찾아와가지고 리뷰해드릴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영상 끝까지 보셨더라면 아래에 있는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번 남겨주세요. 그럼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요차어때 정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